안녕하십니까, 스타리안입니다. 오늘 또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제가 최근에 아내와 스타리아 캠핑 차박을 정말 재밌게 잘 즐기고 있거든요. 첫 번째 차박과 세 번째 차박까지는 공중화장실이 잘 되어 있는 주차장이나 캠핑장에서 했기 때문에 야, 이게 필요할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. 한편으로는 더럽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부끄럽다고 생각할 수 있는 바로 이것은 휴대용 변기인데요. 제가 최근에 아내와 함께 취사를 하고 싶어서 노지 차박 캠핑을 나갔거든요. 평소처럼 아무렇지 않게 국물 요리도 많이 먹고 음료도 많이 먹고 정말 맛있는 걸 많이 먹었습니다. 아, 새벽에 소변이 마려운데 공중화장실이 닫혀 있는 거예요. 더럽게 막 쓰는 사람 때문에 막히는 경우도 있고 동파 예방을 위해서 일정 기간 동안 운영을 안 했습니다. 저와 아내가 예전에는 화장실이 하나인 집에서 살았어요. 그때는 둘 중에 한 명이 들어가 있으면 참는 거를 단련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참을성이 좀 있었는데 최근에 이사한 집에는 화장실이 두 개니까 참을성이 그냥 바닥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복귀를 했죠. 제가 휴대용 변기를 정말 많이 다양하게 알아봤거든요. 뭐 만원대 변기부터 최고 이백만 원이 넘는 이게 휴대용 변기라고 만만하게 볼 게 아니더라고요. 신기합니다. 간단하게 가루를 뿌려서 응고시켜서 치우는 이런 방식들도 있고요. 채나 이런 걸 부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처리하기 편하게 흐물흐물하게 해주는 그런 것도 있고요. 오, 또 최근에 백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변기들은 볼일이 끝나면은 알아서 그 부분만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해주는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. 야, 이게 음식만 포장되는 줄 알았더니 <laughs> 똥도 포장된 신기한 비싼 아이템들이 아주 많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번에 구매한 휴대용 변기입니다. 제 스타리아는 캠핑카보다 작기 때문에 가볍고 부피가 작은 제품으로 선택을 했고요. 구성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구성은 사실 뭐 별거 없습니다. 음. 자, 변기, 비닐, 그리고 응고제 이렇게 총 세 가지로 되어 있고요. 구매한 금액이 가장 궁금하시잖아요. 변기는 이만 육천 원대, 비닐은 저렴합니다. 응고제는 하나에 사백오십 원 정도 하는데 저희는 평소에 화장실을 이용할 거고 비상시에만 사용할 거라서 최대한 부담이 없는 쪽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만 원대의 알리 상품들도 봤는데 두세 가지를 조립하는 형태더라고요. 두세 가지를 조립하는 형태다 보니까 위에서 받는 하중에 굉장히 약한 구조였습니다. 이게 볼일을 보는 와중에 갑자기 이 휴대용 변기가 조립이 풀리거나 아니면 무너져 버리면 아, 상상하기도 싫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하나로 되어 있고 이렇게 펼치면 끝납니다.
그리고 간단하게 조립도 완성되고요. 무게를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견디는 한국 생산 제품이더라고요. 그래서 믿고 구매했습니다. 제가 아까 이 위로 올라가 봤는데 어휴, 이거 그 다이소에서 파는 튼튼한 발판 있거든요. 그거랑 생긴 것도 비슷해서 굉장히 짱짱합니다. 안심하고 볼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나머지를 조립해가지고 과연 얼마나 이 응고제 효과가 좋은지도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 옆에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거든요. 그러면 이 구멍을 이쪽 변기 양쪽에 걸어줍니다. 변기 양쪽에 걸어주고 비닐을 앞쪽으로 펼쳐주고 뒤쪽도 펼쳐주고 그리고 이렇게 닫아주면 끝이 납니다. 거기에 이 응고제를 이제 뿌려주면 되는 거고요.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이 안으로 가루를 넣어주면 됩니다. 수돗물 오백 밀리리터를 준비하고 부어보겠습니다. 물 오백 밀리리터가 이 분이 안 돼서 응고가 끝났습니다. 소변 정도는 충분히 감당하겠네요. 마지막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한 뒤 집에 가지고 가서 버리면 끝납니다. 한편으로는 더럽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창피할 수도 있는 휴대용 변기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는 이제 곧 있으면 아내가 퇴근할 시간이라서 자랑도 할 겸 변기 위에 앉아서 아내를 기다리려고요. 그럼 다음에는 차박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!